드로잉 던지지 않아야 돼. 야, 승현이 수아 드로잉 알려줘. 드로잉 연습. 그리고 드로잉 할 때는
빨리 그냥 줘, 줘. 그냥 그래. 빨리 줘.
가운데 왜 안 따라 나오냐? 따라가기만 해. 서가지고 따라가기만 해.
저 주변 다 쳐다보고 있어. 안 나갔어. 그래.
어, 이거. 민아, 한번 좀 받아, 받아. 반대로 움직 움직여야 돼. 아니, 아니, 아니 달라고 그래. 야, 나가, 규민이, 규민, 규민. 야, 다시 받아. 야, 민창이 더 와야지, 민창이 더 와야지. Good, 뭐 해, 거기서, 거기서 해. 여유, 여유.
대현이 너 뭐하냐? 대현이 뭐하냐?
누가 여유, 여유. 볼 소유, 볼 소유. 솔로로 받아, 솔로로. 아,
얘가 볼 잡아줘야
야, 자꾸 솔로로 받으라고.
왜 이렇게 양치가 얘가 올라가고 내려가. 반대 반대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뺏겨가지고
다 치우고 공격 올려. 쉬운 거부터, 쉬운 거부터.
원래 미드필드 있는 사람이 뭐 해줘야 돼?
아, 이거
더블 해줘야 되잖아. 바꿔봐.
여유 없어, 없어, 없어. 야, 형우야, 치고 가다 나오면 딱 이동을 하라. 야, 내려서. 야, 걸려. 잘한다, 잘한다. 아이, 오케이, 또 올라가, 올라가. 아, 건호야, 건호, 너 앞에 누구 있었어? 밀고 들어. 아, 얘는 규민이 앞에 가서 앞에 자리가 쳐줘야지. 괜찮아, 이거 네가 쳐줘야지. 얘는 나가. 너는 뒤에 쳐줘.
호흡할 시간이 오래 길면 선수가 아니야.
현호!
같이 움직여. 가져가, 가져가!
아, 강하게 부딪혔네요.
오케이. 전진하면서 가! 가운데 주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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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 주민이야, 주민이. 야, 비어있으면 앞으로 전진이야, 자꾸 골대 쪽으로. Checking run, checking run.
아, 어제 했던 거.
여유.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윤재 잘했어.
정훈이하고
윤재야, 뺏겨도 자꾸 그런 거는 해. 드리블 해도 돼.
나가는 게 아니라 패스게 온유는.
사람, 사람! 아니, 사람 막으라니까, 진짜. 형우! 아니, 사람만 막아놓으라니까. 내려. 이제.
상대한테 갖다 주면?
내려놓는 거 봐. 강하게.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서 해.
아, 놓고 가.
빨리 내려서 해. 준비부터 해야 돼. 너 나와, 이거 올려. 한 명씩 잡은 채 올려야 돼.
아, 무리하게 넣지 마라.
이제 올려, 나 이거! 빨리 안 올려?
야, 태민아, 너 뛰면 되지 않냐? 빨리 줘, 빨리.
원투! 어! 원투! 아, 어려워. 여유, 여유, 진영 여유, 밀면서! 또! 반대로. 대주고 가, 대주고 가! 밀면서! 세워놓지 마!
야, 너무 가까워. 서열! 원이 너무 가까워. 그리고 패스킬 생각해. 패스킬 막는 거.
야, 저 지성이 나와. 어, 진성아, 볼을 찾는다고 세워놓으면 안 된다. 긴 곳으로 계속 밀고 들어가면서 찾아야 돼.
그냥 줘, 빨리. 아,
Checking run해, checking run! 따라가, 윤재야, 몸 돌려서 따라. 서 있기만 해. 그렇지, 나와, 나와야 돼. 버리고 나와.
아, 야, 야, 뭐 하는 거냐?
여유, 야, 호흡해. 야,
뒤에서 뛰네. 혼자 그냥 자세도 안
여기서 밀어, 여기서 밀어, 너 좋아, 빨리 나.
이거 봐, 너 이럴 때 말 좀 해. 혼자.
오, 돌아가. 네, 또 와, 윤재 와야 돼. 서 있어. 윤재, 서!
아, 올려!
아, 놔줄 거면 빨리 놔줘.
성현 빨리 올려! 가면서.
저게 반응이라고 남준이.
또 이제 발!
아,
치고 나가!
아 남준아, 내가 말하는 게 이거야.
야, 어, 밀고 나가라고, 몸으로 새끼야.
놔줄 그러지 마.
이거는 강하게 여유, 여유!
멍하다.
받아, 둘이 받아. 오케이. 안 돼! 한 번에 가! 한 번에! 주현이 빨리 나가! 주현이 깊게, 깊게! 와, 주현이 깊게 나가라니까, 저. 지우. 형이랑.
반응, 반응!
인제 사이드 봐! 가운데 주면 안 돼!
이거는 되게 태민이 벌리는데 놔줘도 되잖아, 빨리.
가운데 주면 안 된다. 봐봐, 은재야, 니 봐봐. 이렇게 날아갈 게 아니고 여기
해, 한
하이 패스가 더 위험한 거야.
혼자서 드리블 하잖아.
다시 풀어! 야, 벌려. 준영이, 준영이 나오면서 받아. 야, 나가. 나가봐. 준영이 나가면서! 오케이. 한 마리, 한 마리, 주현이. 강하게. 아, 이거 또 빨리 나가. 이거 누가? 또. 해! 해! 밀고 들어가! 또 나가면서. 어, 가운데 시키지 마!
십일 번 네 거야.
강하게 안 해, 준영이.
아.
야. 야. 너 안 부딪혀? 준혁아, 어? 어? 준혁. 쫄아는 거야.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여유. 아! 아, 이거야, 이거 해, 해! 강하게! 강하게! 사람한테.
벗어! 잘 봤어.
야, 연준아, 주위를 살펴. 그래야 여유가 생기지.
말해줘 계속.
오케이.
정원! 정원! 아니 십팔 번 맨! 십팔 번 맨!
아, 야, 건이야, 받아, 건이야, 받아! 아, 또 저, 좀만 더.
아이 겁이 이렇게 많아. 어떻게 그냥 강하게.
야, 호서! 호서! 호서야! 골대야! 일선!
어? 야! 강하게 좀 하라고. 밀어!
연우 끝까지!
늦었어, 또 늦었어.
끝까지! 저 끝까지! 야, 지훈이 멘트마, 뒤에! 뒤에 멘트마!
아, 예영이는 내가 가르치지도 않았고 플레이를 저기서 하고 있냐? 이거 던지고 있는 거야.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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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크게! 야, 어디야, 내려가줘야지. 연우 더 밀고. 연우 더 빨리 라인 어디야?
이거 바운드가 너무 해. 저리, 저리 진짜.
못 때리게, 못 때리게!
빨리 빨리 해. 빨리 가. 그래. 아니 드리블 하라니까. 현호 현호. 다시 맞아. 아, 아, 진짜. 라인 보여. 다시 다시 끌어. 잘하 빠르게 빠르게. 강하게 좀. 아, 강하게 좀 하라고.
벌려. 서현아, 지훈아, 너 걸려있어.
야, 골 없이 뛰어가는 사람들
아,
야, 온이야, 내, 야, 온유. 정신 차리고 예측이란 걸 해, 예측이란 걸 알겠지? 야, 니 볼, 니 볼도 간수 못하는데.
서 있기만 하면 돼.
아, 안 내려가.
걸려, 받아. 야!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예. 그렇지. 줘야 돼. 왜? 아이,
야, 사람 봐. 서현아 내려와야지. 사람 봐야지. 한 명씩 이렇게 내려가.
이거.
온유 구 번.
이호가 내려가줘야 돼. 주현이. 주현.
연우 라인 나가. 한 명씩 맨! 서일아! 붙어, 붙어, 연우 붙어, 붙어. 야, 정원 넌 안 봐! 문종은 넌 안 봐!
네. 너.
너 어서!
다시 받아. 아, 도윤이. 아이, 도윤아. 아이, 상대 없는 좀 말고. 일로 와, 더 와, 더 와, 더 와. 에이, 수비. 거기서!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줘야 돼. 그만 물러. 그만 물러. 그냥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온이야.
일어나, 일어나. 야, 야, 빨리 가봐, 상이야. 나오라 그래. 데리고 나와, 데리고 나와.
온유 안 내려가. 온유는
상이야, 데리고 와.
둘 다 같이 가지 말고 한 명은 한 명은 내려와 줘야지.
나와. 왼쪽 백 봐. 아니, 민찬이가 왼쪽 백 보고 네가 가운데 봐. 받아서 해. 안 돼!
안으로! 말, 말!
아, 우리 앞에.
야, 서열, 온유, 너네들이 수비를 둘 다 간다고. 한 명은 한 명 가고 한 명 내려와야 되는데.
온유, 온유 뭐해? 라인, 라인 안 나가냐? 야, 서열이가 가면 오냐? 내려와야 된다고 했잖아.
아니지, 야. 아니, 이런 거를 치고 나가라니까. 이런 거 치고 나가. 아, 저거를 저걸 못 잡는 김주현. 여기.
언니 천천히 천천히. 애들 준비시켜.
야, 안 올라가 빨리.
야, 야, 버려, 버려.
아.
오세요. 침착, 침착.
저희 받아야 돼. 야, 나가. 야, 사람만, 사람만. 뻗어, 뻗어, 뻗어. 빨리 가. 잡아, 잡아. 진영이 잘 줘. 너 다시 준비. 뉴욕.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봐. 빨리 미리 봐봐. 따라가, 따라가줘. 계속 따라가주라고.
야, 야, 정건우, 너 나가. 너 봤지? 내가 반응이 뭔지. 어? 뛰어, 그러면. 뭐야, 임마.
일로 와, 너. 드리블 몇 번 했어?
받을 수 있게 움직여. 받을 수 있게. 받을 수 있게 움직여. 셋 다 뭉쳐 있으면 되냐?
야, 정훈아,
Good! One two! 아니 왜 이거를 슈팅을 때리지? 아니 일 대일인지 들어가면 되지. 머리가 뭔데? 바람도 안 타고. 이제 이제.
야, 지 강하게 안 해!
야, 민찬이. 민아, 민찬이 내려가. 버텨, 버텨! 오케이. 달라고 해! 역습이야, 빨리 나가! 빨리 나가라고! 뭐야? 때리는 척하면 죽는데. 왜 이제?
뛰어와, 뛰어와.
받아서 나와, 받아서, 다 받아서 나와.
어, 어.
빨리 줘.